반갑습니다. 강사들의 방송 강사TV의 박윤진.
박정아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내 강사님을 모시고 또 한편 컨텐츠를 좀 준비해봤는데요. 지난번에 우리 사내 강사가 어떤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포커싱이 좀 맞춰져 있다면 오늘은 사내 강사로 어떻게 취업하고 열심히 취업했지만 어디로 또다시 이직해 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실 우리 박현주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이직을 할지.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아,
네.
분홍분홍하세요.
네. 강사 되면 분홍 정상적으로. <laughs> 네.
<laughs> 아니, 이런 건 어디서 구해요?
백화점에서.
사내 강사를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그게.
원래 전공이 혹시 강사님 저 뭘 것 같아요?
예술, 음악?
왜요?
진짜?
내 맘이죠. <laughs>
<laughs> 맞추셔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미술 쪽이었어요.
아, 정말요?
그래서 원래 고등학교도 예술고등학교로 나왔고 대학 시절에도 미술을 전공했었는데 서비스 강사를 하게 된 계기는 사실 제가 서비스 현장에서 20대 하자마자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했어요.
네. 음, 음.
CS 강사라는 직업을 알게 됐고 대학생 때 아카데미를 한 두 군데 정도를 다녔어요.
어,
이걸 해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다니면서 취업을 준비했습니다.
학교 다닌 대학생 때부터 이렇게 강사를 준비하셨어요.
네. 네.
멋집니다.
그때는 저 아카데미 다니고 있어요. CS 강사 하려고 이렇게 얘기하면 CS 강사가 뭐예요? 라고 듣던 시대였어요.
음, 네.
좀 특이한 케이스로 주변 사람들이 저를 바라봤었고 지금 현재처럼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던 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카데미에서 막내였고요.
네.
대부분은 직장인분들이 오셔서 듣는 수업이었는데 저만 유일한 대학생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네.
취업을 아예 처음부터 저는 사내 강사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강사님 같은 경우 어떤 기업들의 사내 강사로 좀 재직을 하셨었나요?
저는 진짜 많은 곳에서 좀 경험을 쌓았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너는 프로 이직러다, 이직의 여왕이다, 책 좀
<laughs>
진짜 많이 해.
써봐라 라고 했는데
맞아, 맞아.
한 번 취업하기도 힘든데요.
그래서 화장품 브랜드도 갔었고요. 뭐 백화점에서도 있었고 콜센터에도 있어봤고 이제 전자 쪽에도 있어봤고 HR 쪽도 있어봤고 그냥 일반 기업에서도 교육을 진행을 했었어요.
네. 음.
그 많은 기업들 중에서 한 곳을 제외하고 사실 다 정규직이었거든요.
오.
아시죠?
다 계약직이잖아요.
다 계약직이잖아요.
오, 세상에.
근데 그 힘든 정규직을 지금 생각하면 미쳤죠. 다 나왔어요. <laughs> 다 그래서
그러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아.
예전에 제가 아는 분이 그 현주 강사님 이직하는 그 기관에 있었는데 시범 강의를 현주 강사님이 하셨었는데 와, 진짜 이분은 여태까지 내가 봤던 어떤 강사님들보다 시범 강의를 진짜 잘했다라는 그런 평을 얘기해 주셔서 뭔가 진짜 되게 임팩트 있는 그런 면접들을 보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프로 이직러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직을 하면은 보통은 사람들이 아, 나 떨어졌어.
네.
안 될 것 같아.
네.
근데 대부분 그냥 이직하는 데마다 다 면접 합격을 하시거든요.
와.
그 나름의 좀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좋습니다.
근데 궁금한 거는 한 군데서 오래 계셨어도 됐는데 굳이 그렇게 이직을 계속 하셨던 이유가 뭐예요?
네. <laughs> 왜 그랬을까? 지금 생각하면은 참 내가 철이 없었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제 케이스가 결코 좋은 케이스는 아니다라는 것들을 조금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사내 강사 업무를 하다 보면 루틴해요. 발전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사실 한 브랜드에 들어가면 똑같은 교육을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상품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곳에서 하는 서비스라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루틴하다라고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많은 업종을 경험하면서 서비스라는 건 결론적으로 똑같고 교육을 하는 것도 결론적으로 똑같은데 상품이 변할 뿐이에요.
음. 아.
내가 발전을 하고 싶어서 옮겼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막상 여러 군데 다니다 보면 똑같다.
비슷비슷하다.
네, 그냥 상품이나 판매처가 바뀔 뿐이지 결코 교육이나 서비스가 변하진 않는다.
음. 음.
물론 이직하면 장점도 있죠. 그 업계를 배우긴 해요. 그래서 시장성에 대해서 조금 다양한 시선을 갖게 되고, 그리고 일단 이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laughs> 이직은 뻥튀기에 가장 좋은 이런 표현 써도 되나요?
그렇죠. 연봉이 상승되죠. 네, 좋습니다.
회사를 완전히 완벽하게 나오시면 사실 너무 좋으실 것 같은 게 너무나 다양한 업종들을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의뢰 오는 어떤 기업도 별로 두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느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현실감 있는 강의를 하실지 굉장히 좀 부럽습니다. 그죠?
네, 저 만약에 제안으로 오거나 할 때도 그쪽에 저희 혹시 재직하셨던 분, 뭐 호텔이면 호텔에
아유, 감사합니다.
맞아.
이렇게 좀 연결을 요청하시는데 사실 교육 컨설팅 입장에서 이런 강사님 정말 데리고 오고 싶은, <laughs> 네, 어디 보내놔도 다 맞게끔 하실 것 같은 생각이.
맞아요.
써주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무래도 사내 강사일수록 더 루틴하다고 생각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성장할까를 좀 고민하는 시간을 조금 더 많이 갖는다라면 프로이직러가 <laughs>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네.
사내 강사로서 우리 강사님만의 취업에 대한 노하우나 이직에 대한 노하우 또는 팁이 있으신가요?
사실 사내 강사 면접은요, 시강이 최우선이에요.
네.
굉장한 경쟁률을 뚫고 시강에서 이기셔야 돼요. 그래서 시강에 대한 노하우는 강사TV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미리 저희 찍었었죠.
<laughs> 네.
네, 여기에 올라갈 듯 내려갈
네.
네.
듯 또 확인해 주세요.
<laughs>
<laughs> 사내 강사에서 또 다른 사내 강사로 1년차, 2년차 강사님들이 아마 고민을 하실 거예요. 다른 기업으로 이제 조금 이직할 때가 된 것 같은데 혹은 계약이 만료됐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는 생각들을 하실 것 같아서 그 이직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제 종종 신입 강사님들, 후배로 계셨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고민을 상담을 하세요. 어떻게 이직을 해야 할까? 그래서 제가 실제로 소개를 해줬는데 떨어지는 케이스들이 좀 많아요.
면접에 떨어져서.
그래서 왜 그런가? 보통 좀 다양하지 않은 교육, 빡세지 않은 회사들 있죠. 좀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내가 연차는 쌓였지만 교육에 대한 강의력이라든지 교육 개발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성장하지 않았을 확률이 높아요.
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얘가 연차는 이만큼 있는데 교환 능력이나 강의력이 연차 대비 좀 못하네? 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사내 이직이 잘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직을 되게 하고 싶어 하시는데 안 돼요.
어, 음,
그럴 경우에는 이제 강제로 프리 선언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강제 프린트.
어,
<laughs> 프리 선언을 하고 정말 프리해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두려워하시죠, 다들.
<laughs> 네.
이제 신입으로 첫 회사, 사내 강사로 첫 취업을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회사에 대한 경험이 전무하고 이제 그 기업에서의 교육 경험이 유일한데 그 업계에 있다가 갑자기 화장품 브랜드에서 교육을 해요.
음,
예를 들면
네.
음,
그러면 교육생들이 거의 화장품을 판매하는 여성 사원들이잖아요. 그랬는데 갑자기 남자들이 많은 전자업계에 가요.
음, 어,
그랬을 때 이제 시강을 준비하면 이 업계와 이 업계의 시강의 컨텐츠가 안 맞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을 고려하지 못했을 때 대부분 조금 탈락의 고배를 맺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사실 강의할 때 제일 중요한 게 학습자 특성 분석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합니다.
음,
그 분석이 잘못돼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정말 사례 엄한 거 쓰고요. 네, 이럴 때 좀 속상하기도 하죠.
음,
네, 제가 시간 볼 때마다 <laughs> 느끼는 게 그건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그럼 프로이직러 우리 박현주 강사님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
프리 나오셔도 될 것 같은데.
진짜.
그니까요. 저 맨날 고민하는데 또 겁이 많아요.
그러니까.
네, 코로나가 끝나야 합니다. <laughs> 지금 나오면 프리해집니다.
아유, 맞아요.
네.
저도 이제 나이가 사내 강사에서 끝물에 다다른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저도 강제적으로 이제 언젠간 프리를 하게 될 텐데 나이에 비해서는 강의를 좀 길게 한 편이에요. 저 강사님도 일찍 시작을 하셔서 굉장히 연차가 기신 것처럼 강사 생활을 하면서 사실 한 3가지 정도 꿈이 있었어요.
음, 음,
첫 번째는 아, 난 대기업의 사내 강사가 돼야겠다. 누가 들어도 알만한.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다녔던 모교에서
네.
음,
강의를 해보고 싶다. 그리고 세 번째는 원래 나의 전공인 예술을 녹여서 강의를 해보고 싶다 했어요. 그런데 사실 저는 이 세 가지를 20대 때 다 이뤘어요.
어,
너무 멋있어요.
다 이루고 나니까 되게 허망하더라고요.
음.
아, 네.
내가 이제 <laughs> 이 강사로서 내가 더 이상 꿈꿔야 될 게 뭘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사실 일찍 한 케이스예요.
20대.
네.
그런데 스타 강사가 되고 싶은 생각은 이전에도 지금도 별로 없거든요. 김미경 강사님처럼 될 수도 없고요.
네.
사실 과거부터 꿈꾸고 있었던 건 난 결론적으로 다시 예술로 돌아갈 것 같다 가 저희 목표였어요.
네.
그래서 네, 전공으로 다시 돌아갈 것 같다.
전공인. 음, 음,
이제 CS는 조금 내려놓고 진짜 어린 아이부터 노년이 다 돼서까지 예술로 교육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종합교육예술센터, 우리 대표님처럼 저도 이렇게 나만의 회사를 설립하는 게 저의 목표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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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분 예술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죠. 저는 미술로 입문한 강의도 하고 제가 직접
어.
음,
저런 유화 저런 거 제가 다 그림을.
맞아요. 그림들이 꽤 많이 걸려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다른 것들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인류가 처음 시작했을 때 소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매개체는 사실 예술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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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떠한 시대가 와도 사람들은 예술을 절대 놓지 않을 거다. 그래서 저도 이제 앞으로도 예술교육 계속 진행하도록 하고 또 저만의 프로그램들을 이제 기획 단계 중에 있어요.
음, 음, 음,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이제 온라인으로도 예술교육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음.
그리고 뭐 실시간 강의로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 이런 것들의 노하우를 좀 녹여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혹시 예술 쪽이나 힐링, 스트레스 해소 뭐 이런 교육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락 주세요.
여기 밑에 전화번호 띄워드릴게요.
<laughs> 나름대로 괜찮다라고 좀 소문났더라고요. 근데 최근에는 또 이제 의뢰 들어온 것 중에 하나가 코로나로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으시잖아요.
네. 음.
그래서 힐링 교육 요청이 실제로 들어와 준비 중에 있어요.
네. 요즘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한 기업들에선 나름 만족도가 괜찮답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연락 주세요.
음, 네.
<laughs> 나중에 정식 센터 오픈하면 불러주실 거죠?
음, 네, 알겠습니다.
아, 당연하죠. 네, 좋습니다.
<laughs>
강사님들, 인류가 가장 먼저 발견한 색깔이 무슨 색인 줄 아시나요?
<laughs> 뭘까요?
빨간색입니다. 오늘 빨간색처럼 정열적인 우리 박현주 강사님 모시게 되어 너무 영광이고요.
오,
자, 그럼 오늘도 강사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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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